어, 자꾸 우리 자꾸 빨갱이라 하는 거 보면 빨갱이 빨갱이 이재명 빨갱이 민주당 빨갱이 북한하고 친북하면 빨갱이 빨갱이 하는데, 그러면 저 트럼프가 김정은 핵 보유 인정한다잖아요. 지금 핵 보유 인정한다면서 언급했잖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국힘의 권영세가 유감이라 하는데 트럼프 빨갱이냐? 어, 핵 보유 인정한다잖아. 트럼프 빨갱이냐? 어? 그럼 트럼프가 출범하자마자 아주 빠르게 정치를 지금 바이든의 정치를 다 뭉개고 있어요. 바이든 전 정권 바이든 정치를 다, 다 취소시키고 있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김정은 핵 보유 인정 언급한대요. 완전 친북 정치로 돌아선 거죠. 친북 정치로 돌아선 겁니다. 이래 되면은 국힘은 힘 잃어요. 윤석열 힘 잃죠. 예. 그 다음에 북한도 힘 잃어요. 북한도 힘 잃어요. 아, 트럼프 빨갱이라고 해봐, 이 새끼들아. 트럼프 빨갱이냐? 트럼프 빨갱이냐고. 말해봐. <laughs> 어, 말해봐라고. 어, 얘들은 강약약강이라서 트럼프한테 빨갱이라고도 못해. 그리고 지금 아주 트럼프가 빠르게 바이든의 급진명령 이십 일 날 전부 폐기했어. 그래, 바이든이 한 거 있잖아요. 정치들 그런 것들 지금 역사적 속도로 행동하고 있어. 아주 빠른 양반이에요. 자기가 막 계획적으로 자기가 이거 폐기해야 되겠다 미리 준비한 거야. 인수위 시절부터 바이든이 이걸 한 거 이런 건 내하고 전부 안 맞는 건 다 폐기할 거야. 다 계획 착착착착 짜가지고 이제 바이든 급진 명령들 이십 일 날 전부 폐기. 출범하자마자 전부 폐기한. 출범하자마자. 그냥 천천히 하지도 않아. 천천히 이, 이 할배가 어? 팔십 다 돼간다고 지금 팔십 넘었나? 트럼프가? 할배라고 보면 안 돼. 어? 느릿느릿한 할배라고 보면 안 돼. 이십 일 날 전부 폐기한다잖아. 바이든 정책을. 아, 바이든하고 붙어먹었던 윤석열이는 뭐야? 바이든하고 붙어먹었던 일본 자민당은 뭐냐고. 어떻게 되겠냐고 세계 정세가 지금. 바이든하고 붙어먹었던 우크라이나는 뭐야? 지금 난리 났어요. 바이든하고 붙어먹었던 프랑스들이 이런 것들 지금 난리 났어요. 빠르게 변해 지금. 칠십팔 세야? 어. 칠십팔 세면 한국 나이로 팔십 세입니다. 팔십 세. 만, 만으로 칠십팔 세니까 한국 나이로 팔십 세예요. 음, 지금 이재명하고 성격 비슷해요. 아주 비슷해.
처리하는 속도가.
이게 일을 아주 이런 사람 진짜 트럼프 상대할 사람은 트럼프 취임 후에 완전 자국 이익 중심주의로 빠르게 일을 처리하고 있어. 우리 이재명, 이, 이재명하고 일 처리하는 방식하고 너무 비슷해. 내가 보고 있으, 보고 있으니까 우리 이재명이 일 처리하는, 이재명 대표가 일 처리하는 방식하고 너무 비슷해. 해놓은 건 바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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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 처리하는 게 계획하면 바로 처리하는 이재명 방식이야. 똑같아. 일 처리 방식이. 트럼프하고. 트럼프하고 일 처리 방식이 똑같은 게 이재명이야. 트럼프 상대할 정치인은 이재명밖에야. 이재명밖에야. 그걸 딱 느꼈어, 보면서. 어. 그 연주님 말씀대로 나도 그걸 딱 느꼈다니까. 그 보니까 와우, 이거는 진짜 정말 좋은 파트너십이 되겠다. 정말 좋은 파트너십이 되겠다. 어? 트럼프가 평화를 구축하고 싶댔잖아요. 평화를. 이재명도 평화를 구축하고 싶다거든. 트럼프가 노벨상을 타고 싶다고 하잖아요. 그걸 가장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이재명입니다. 노벨상을 트럼프가 혼자 못 타요. 미국 혼자서 지랄한다고 못해요. 한국에서 도와줘야 돼요. 뭔가 리액션 해주는 것도 중요하다 했잖아요. 누가 이렇게 배우가 연기하는 거, 예능에서 배우가 연기하는 것도 좋지만 리액션을 해주는 것도 중요하다고요. 리액션 해주는 역할. 옆에서 한국이 경제대국 뭐 십 위권 안에도 있고 또 한반도에서 또 한국이 리액션을 그렇게 옆에서 아, 트럼프 괜찮습니다. 아, 그런 거 좋아요. 이런 리액션을 이재명이 막 해주고 또 리, 독재적인 리액션이 아니라 이재명 지지자들이 옆에서 피켓 걸고 아, 트럼프 프랑 어, 피스 피스 막 이러면서 또 그런 게 또 세계적으로 돌아가고 하면은 이런 파트너십이 없어요. 이렇게 트럼프가 노벨상 타기 좋은 파트너십은 이재명밖에 없다니까요. 없다니까요. 이, 이재명이 이, 이재명이 트럼프한테는 최고의 파트너예요. 트럼프가 노벨상 타기에도 최고로 좋고 일을 도모하기도 세계적으로 지가 자국 이익을 실현하기에도 최고로 좋고 미국이 강대국이 되면서 더불어서 저 뭐고 한국한테도 조금 떨어주면 같이 성장하기가 가장 좋은 파트너십이 이재명이라고요. 보기에. 트럼프도 그걸 알 거야. 똑똑한 양반이면 그걸 알 거예요. 아, 저, 저거 약간, 어, 이용해가지고 같이 좀 먹, 먹이 좀 주고 같이 이렇게 도모하면 더 크겠는데 하는 생각 필이 딱 올 거야, 진짜. 이재명이랑 양반을 알면. 트럼프도. 그래서, 어, 제가 볼 때 트럼프한테 절대 도움됩니다. 이재명만큼 도움되는 파트너십이 전 세계 지도자들 중에 이재명만큼 트럼프한테 도움되는 파트너십이 없어요. 트럼프가 진짜 인복이 있는 양반이라 싶으면 이재명을 선택해요. 제가 트럼프라면 진짜 이재명을 선택하면 지한테 백 배, 이백 배 도움이 됩니다. 트럼프한테. 트럼프한테. 백 배, 이백 배 도움돼요. 그래서 트럼프가 이재명 놓치면 지한테 손해지. 지한테는. 이익 공유가 가능하죠. 상생관계가 가능하죠. 상생관계가. 이런 상생관계도 없을 거예요. 이런 상생관계도 트럼프한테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 미국도 성장하는데 한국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상생관계가 나올 거다. 미국도 성장하는데 한국도 성장할 수 있는 상생관계가 구축될 거다. 아마, 아마 그럴 겁니다. 이러, 이렇게 좋은 파트너십이 될 수가 없다. 이보다 좋은 파트너십이 구축될 수가 없다. 트럼프와 이재명. 방식도 분명하고 비슷하고 또 처리, 일 처리하는 방식도 비슷해. 그리고 평화주의자, 평화를 구축한다는 명분도 비슷하고, 어? 그리고 합리적이고, 그래, 실용적이고, 어, 관료주의를 싫어하고, 관료주의 싫어하고, 검사, 정치검사, 판사 이런 거 싫어하고, 공문서 경계하는 거 좋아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자기들이 피해본 게 있고. 그래서 어. 트럼프는 이재명을, 이재명을 이용하고 이재명은 또 트럼프를 이용해가지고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관계가 가능해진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 주한미군을 이용해서 가짜뉴스란 거 확실하게 말해라. 음, 주한미군을 통해서 중국인 구십구 명 가짜뉴스란 거 확실하게 말해라. 뭐 하지 않았나. 관망만 하지 말고. 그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것들이 근데 국내 뉴스들이 그런 걸 잘 안 보도해. 이제 트럼프에 대해서 외신 트럼프에 대한 이런 걸 잘 보도해 주질 않아. 그러니까 저런 이찌기들이 무식해가지고 어, 트럼프가 윤석열을 살려줄 거다. 트럼프가 윤석열 뭘 살려줘? 친북인데 트럼프는 친북인데 이번사. 우리나라 저기 보수들하고 미국 보수하고 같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오산이에요. 아이고, 송버드님 <laughs> 보고 있나 트럼프? <laughs>